제 채널을 구독하시면 솔로가 되고 싶어도 될 수가 없다. 안녕하세요, 모태솔로 김선생입니다. 우선 저번 영상의 복습이자 오늘의 핵심 개념인 프레임을 간단하게 설명하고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주로 말할 프레임이라는 것은 여러분이 여자분에게 전달해주고자 하는 이미지들의 조합입니다. 여러분에게서 느껴지는 이미지들의 합인 프레임이 여자분이 원하는 성격적인 이상형과 비슷해질 때, 그리고 궁극적으로 일치하게 될 때 여자분이 여러분에게 큰 매력을 느끼고 헤어나오지 못하게 된다고 말씀드렸습니다. 때문에 프레임을 관리하는 것은 관계를 시작하고 유지하는 데에 굉장히 큰 역할을 합니다. 프레임을 깨지지 않게 일관성을 유지하는 것도 굉장히 중요하고 강화하는 것 또한 중요하지만, 오늘은 우선 상대 여자분이 남자에게 원하는 이미지들이 어떤 이미지들인지 거의 아는 게 없는 상태인 썸 초반 단계에서 어떤 무난한 프레임들을 우선적으로 가져가면 좋을지에 대해서 이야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전 영상에서 말했듯이 여자분에 대한 정보가 거의 없는 썸 초반 단계에서는 다정함, 책임감 있는, 세심한, 재미있는, 진중할 때는 진중한 이 정도의 이미지들을 잡고 가면 좋습니다. 첫 번째 이유는 이 이미지들은 여자분들의 호불호가 많이 갈리지 않는 이미지들입니다. 그리고 우리나라 남자분들 대부분은 드라마나 예능에서 다정하고 책임감 있고 세심한 남성상을 간접적으로 많이 체험해 보았기 때문에 이런 이미지들에 아주 익숙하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무엇보다도 연애 레벨이 낮은 부실골 레벨에서는 여자분의 한마디 한마디에 설레고 흔들리고 판단이 아니라 감정이 본인을 움직이기 때문에 저런 이미지들이 실제 여러분들과 대부분 비슷하고 잘 맞습니다. 유니크하고 좋은 일 티어의 프레임을 가져가는 것도 중요하지만 본인에게 맞는 프레임을 가져가는 것이 가장 중요하고 가장 좋습니다. 이걸 여러분들에게 롤에서 좀 빗대서 설명을 해보면, 롤에서 아무리 새로 나온 신챔이 사기고 일 티어라고 해도 내가 플레이하기에는 이미 천 판을 넘게 플레이한 사 티어인 우디르가 훨씬 더 좋은 것과 마찬가지입니다. 정말 무난한 프레임도 얼마나 자연스럽게 전달하고 프레임 안에 각 이미지들을 어떤 타이밍에 어떠한 정도로 전달하는지에 따라 굉장히 매력적인 무기가 됩니다. 예를 들어 여러분들이 프레임을 제가 말한 대로 다정함, 책임감 있는, 세심한, 재미있는, 진중할 때는 진중한 이렇게 다섯 가지 이미지로 구성을 했다고 생각해 보겠습니다. 아 그럼 아 그냥 이따가 여자분 만나가지고 대충 이런 느낌을 전달하면 되겠구나, 이렇게 안일하게 생각하고 나갈 것이 아니라 내가 생각한 이미지들을 어떤 방식으로 전달을 할 건지, 그리고 어떤 타이밍에 어떤 이미지들을 전달하면 좋을지에 대해서 구체적으로 구상을 해보시고 나가셔야 합니다. 어떤 방식으로 전달할지에 대해서는 이따가 다뤄보는 것으로 하고, 지금은 타이밍에 대한 얘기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연애 고수는 자신의 프레임과 특정 상황에 따라서 이미지 전달의 순서를 적절하게 바꿀 수 있기 때문에 딱히 어떤 이미지를 먼저 전달하는 것이 옳다 틀리다의 기준이 있지는 않습니다. 하지만 프레임이나 이미지 전달에 대한 빠르고 정확한 판단이 어려운 경우에 여러분이 선택할 수 있는 그냥 무난한 방식을 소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여러분들께 말씀드리는 모든 조언들은 어떠한 상황에서나 통용되고 늘 정답이라기보다는 가장 무난하면서도 쉽게 따라하실 수 있는 방식을 알려드리는 것입니다. 백종원 선생님이 사람들에게 간단한 레시피들을 알려주는 것이 그 레시피가 최고급 레스토랑의 음식만큼 맛있다고 하면서 알려주지는 않는 것을 알 수 있으실 겁니다. 그리고 그 레시피가 모든 사람들의 입맛을 맞출 수 있는 건 또 아니고요. 제 조언 또한 마찬가지입니다. 모든 상황과 모든 분들에게 효과적인 방식이라는 것은 사실 없습니다. 하지만 제가 알려드리는 방식은 일, 이 퍼센트의 특별한 예외 상황이 발생하는 것이 아닌 이상 절대 다수의 팔, 구십 퍼센트 여자분들에게는 호불호 없이 큰 힘을 발휘할 것이고 이를 최대한 여러분에게 쉽게 전달하려고 하는 것입니다. 사실 제가 여러분들께 알려드리고 싶은 가장 최고의 방법은 여러분의 구체적인 상황과 여자분의 성향을 고려해서 이에 맞는 가장 최적의 프레임을 설정하고 최적의 타이밍에 맞게 각 이미지들을 최고의 이미지 전달 방식을 통해서 자연스럽게 전달하는 것입니다. 하지만 이건 요리 초보에게 최고급 레스토랑의 레시피를 알려주면서 따라하라고 하는 것과 똑같습니다. 근데 솔직히 그게 가능하지도 않고 여러분이 처음부터 그렇게 어려운 레시피를 받아서 따라하라고 하시면 아마 되게 처음부터 의욕이 꺾이실 거예요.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께 백종원 선생님의 간단한 요리 레시피들처럼 무난하면서도 그나마 쉽게 따라할 수 있고 그에 비해서 굉장히 큰 효과가 있는 방식들을 먼저 알려드리려고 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처음부터 너무 막 최고급 요리를 만들려고 욕심부터 내지 마시고 처음에는 간단한 방식부터 익히시면서 기본기를 다지시면 나중엔 정말 최고급 요리도 만들어내실 수 있는 그런 실력을 갖춘 사람이 되실 수 있을지도 모릅니다. 어, 이만하면 서론은 충분히 된 것 같으니까요. 이제 그만하고, 그래서 우리가 아까 말을 했었던 그런 무난하고 기본적인 이미지들을 어떤 타이밍에 맞게 전달하면 좋을지에 대한 얘기를 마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만남 초기, 그러니까 첫 번째 만남 같은 경우에는 다른 이미지들보다도 사소한 장난들을 통해서 아이스 브레이킹을 해주면서 재미있는 이미지를 가장 먼저 전달을 해주시는 것이 좋습니다.
처음부터 너무 이성으로서 부담스럽게 다가가기보다는 이 자리 자체가 즐겁다는 감정을 먼저 느끼게 해주시고, 여자분이 자신의 얘기를 편하게 꺼낼 수 있고 자신을 더 보여줄 수 있는 편안하고 즐거운 분위기를 형성해주는 데 집중하는 것이 좋습니다. 이제 첫 번째 만남이 이제 끝나고 나서 뭐 애프터나 아니면 세 번째 만남 같은 경우에는 다정함과 세심한 이미지들에 좀 더 집중해 주시는 것이 좋습니다. 여러분이 만약 재미있는 이미지를 충분히 성공적으로 전달을 하셨다면 여자분이 여러분과 있을 때 심심하지 않고 늘 웃음이 끊이지 않겠구나, 이런 생각들을 하게 될 겁니다. 그럼 이제 얼마나 자신을 잘 챙겨줄 수 있고 사랑받는 느낌을 느끼게 해줄 수 있는지에 대한 여부가 궁금해질 차례입니다. 만남 횟수를 떠나서 그런 타이밍이 왔을 때 다정함과 세심한 이미지를 전달해 주시기 바랍니다. 모든 상황에 그런 것은 아니지만 굳이 이 타이밍을 어떻게 알 수 있냐고 물어보시면 여러분에게 여자분이 적극적으로 질문을 계속해서 던지기 시작했을 때를 기점이라고 보시면 좋습니다. 어, 여러분이 여자분에게 무언가를 질문을 해서 여자분이 그에 대한 좀 예의 표시로 여러분에게 맞질문을 해주는 그런 형식이 아니라 정말 궁금해서 여러분에게 계속해서 질문을 하고, 오빠는 어떤 식으로 생각을 하냐, 오빠는 이 부분에 대해서 어떤 생각을 가지고 있냐, 아니면 뭐 여러분이 하는 일에 대해서 궁금해한다던가 이런 질문들이 계속해서 반복이 되고 연속적으로 이루어질 때를 말씀드리는 것입니다. 세 번째 순서는 책임감 있는, 진중할 때는 진중한 이런 순서로 이미지를 전달해 주시는 것이 좋습니다. 책임감 있고 진중한 이미지는 굳이 만남 횟수로 친다면 첫 번째 만남이 아니라 두 번째 아니면 세 번째 만남쯤에 전달해 주시는 것이 좋습니다. 여러분을 남자친구나 더 나아가 배우자로서 믿고 의지할 수 있는지의 여부를 판단하는 데에 가장 중요한 이미지이므로 사귀기 직전 단계인 두세 번째 만남에 얘기를 해주시는 게 여자분에게 확신을 갖게 해줄 수 있는 좋은 계기가 되어줍니다. 이처럼 프레임에서 설정한 이미지들을 한 번에 다 꺼내놓는 것이 아니라 만남의 횟수나 호감을 이끌어낸 정도에 따라 단계별로 타이밍과 정도를 조절해야 합니다. 정도를 조절하는 기준은 여자분에게 나오는 여러분에 대한 호감 정도입니다. 호감 정도가 많이 나오면 좀 더 강하게 이미지들을 전달해 주시면 되고, 호감의 정도가 약하게 나오면 나올수록 이미지를 옅게 스며들듯이 점진적으로 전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어, 이게 뭔 말인지 아직은 전혀 감이 안 오실 것 같은데요. 어, 오늘은 어떤 이미지를 기본 세팅으로 가져가면 좋고 이런 기본 이미지들을 어떤 순서에 따라 전달하면 좋은지 큰 틀을 함께 살펴보았습니다. 전반적인 틀은 다 잡았으니 다음 영상에서 그래서 이미지를 어떻게 전달하면 되는 건지 전달 방식을 예시와 함께 디테일하게 제대로 다뤄보도록 할 테니까요. 다음 영상 기대해 주시고 꼭 봐주시기 바랍니다. 오늘도 제 영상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모태솔로 김선생이었습니다.